삐끕씨의 60초만 집중. 코코, 도어락에 있는 꿀팁을 알려줄게. 도어락 비번을 누르다가 하나라도 틀렸을 때 어떻게 하지? 커버를 다시 내렸다 올렸다 할 필요가 없어. 그냥 그 상태에서 맞는 비번을 누르면 돼. 무슨 소리냐고? 요즘 모든 도어락에 있는 허수 기능이야. 실제 비밀번호의 앞이나 뒤에 허수번호를 넣어줌으로써 지문으로 비밀번호를 유추하는 것을 알 수 없게 하는 기능이지. 늦게까지 놀다가 야심한 밤에 들어올 때 아무리 조심히 눌러도 삐삐빅 하고 소리가 나면 눈치가 보이잖아. 이것도 방법이 있는 거 알아? 샵을 먼저 누르고 비밀번호를 눌러. 그럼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와 열릴 때 나는 소리까지 무음 처리가 돼. 이건 도어락 모델에 따라서 샵이 아니라 다른 버튼인 경우도 있어. 한번 해놓으면 평생 편한 꿀팁도 있어. 스마트폰만 갖다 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기능이야. 이건 갤럭시도 아이폰도 둘 다 되는 거야. 정확히는 스마트폰 뒷면에 RFID 스티커를 붙여 놓아야 해. 방법은 커버를 열고 설정 버튼을 누른 후 다시 앞면 부분에 스티커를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거야. 한 번 할 때 여러 개를 등록할 수가 있어. 폰 케이스 안에 하나씩 붙여 놓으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지. 삐끕씨도 지문이 매번 에러인데 하나.